샬롬, 미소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5년 6월 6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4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을 책망하시면서 징계를 받아서 이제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가게 될 것이다. 이런 비극적인 미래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하지만 동시에 그 후에는 회복이 있을 것이다. 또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는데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시면서 야곱이라고 아주 친근감 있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들을 만들었고 모태에서부터 내가 너희를 지어내었다. 그러한 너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 말씀하시죠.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여수룬은 사랑하는 자야, 이런 의미입니다. 사랑의 지금 표현을 하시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고 나의 영을 너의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너의 후손에게 부어줄 것이다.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하게 될 것이다. 시냇가의 버들이 얼마나 잘 자라나겠습니까? 풀이 이제 비를 흠뻑 먹고 햇빛을 받으면 얼마나 그냥 쑥쑥 자랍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 다 끝난 것 같은 그곳에서 마른 땅에 다시 시내가 흐르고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그 일은 나의 영을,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렇게 회복을 시켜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미소교회 가운데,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부터 보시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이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는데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우리 속담에도 있듯이 하나님이 정한 법칙입니다. 사람이 무엇으로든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 법칙이 있습니다. 심음과 거둠의 법칙이 하나님 정하신 법칙인데 그것을 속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하나님이 모르겠지 하는 거는 업신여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자기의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라 하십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할 때 반드시 낙심을 할 때가 오죠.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를 해주시죠. 선을 행해도 낙심합니다. 근데 선을 행한 이후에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선을 행해야 되겠지만 그에 앞서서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선을 행하고, 그렇다고 뭐가 잘 될 것으로 기대했다가 낙심하지 말고 인내함으로 하나님께서 선한 역사를 하시겠지 믿음으로 기다리면 그럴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성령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무리 막막한 상황에 메마른 땅을 가는 것 같고, 또 우리가 아무리 선을 행해도 낙심되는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때에 주의 성령께서 오시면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다시금 회복을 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메마른 광야 같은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풍성한 시냇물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싱싱하게 자라나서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은혜를 우리 모든 미소교회 성도님들과 이 대한민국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어찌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주인 되어 주시고 또 왕이시오니 온전히 주님의 은혜로서만 이 나라가 다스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이 나라, 거룩한 나라, 공의와 정의가 흐르는 나라로 축복하여 주시고, 이 나라 이민족을 또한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 주님께서 나의 종 야곱아, 나의 사랑하는 여수룬아 부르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알고 이 나라 이민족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회개하고 또 순종함으로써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복을 누리는 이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생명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성령 충만한 가운데 또 우리나라도 마음껏 축복하시는 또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